화이팅 화이팅! 오우 샤.
무리하지 않게. 아우! 어우, good shot. 리바운드.
야, 영동이 또 뛰어?
어. 몸싸움해 몸싸움.
나이스 타이밍, 타이밍 좋았다. 잘 썼어, 잘 썼어. 세나해?
세나 오픈했어?
오픈했지.
몰랐네.
28일 오픈.
Good shot.
나이스.
2랑 좀 합쳐놨어.
아, 그래? 재밌어? 하려다가 같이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안 해.
이거랑 신의 탑 두 개 하고 있어.
신의 탑은 나온 지 좀 됐잖아.
응. 이거 재밌으면 접으려고 그랬는데 좀 살짝 애매해.
Good! Good!
오.
나이스! 태현이 나이스!
나이스! 앞에! 앞에! 까비, 까비! 이번 주 월요일에 이사했어.
어디로 갔어? 어디?
강서구청 저쪽으로. 어차피 거기서 거기.
아, 그래. 전세 연장이 안 됐어?
어?
안 했어? 연장?
어, 아니야. 그 집 그거라니까. 빌라왕집.
아,
돈 받고 나온 게 다행이야. 빌라왕집이야.
다행이다 했어.
이 형도 요번에 우리 욕 먹을 뻔했네. 회식한대?
날짜는 정했나? 모르겠네.
뭐,
투표했어?
좀 했지. 토요일날 해놨는데, 아, 지쳤어, 지쳤어.
아.